안녕하세요. 조용호 선생입니다. 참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벌써 이제 24년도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25년이 곧 이제 새해가 밝을 텐데요. 자, 이제 내년 25년도 그 시험이 변경되는 그런 과목들이 공지가 됐습니다. 이미 뭐 변경된 과목들이 있죠, 그죠? 예, 예를 들어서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는 이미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변경된 교재로 출판을 했고요. 출시를 했고, 이제 25년도와 26년도에 시험들이 이제 필기, 특히 이제 실기보다는 필기가 많이 이제 변경이 되는데, 특히 이제 뭐 다른 분야들도 많이 변경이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우리 디자인과 관련된, 특히 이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시각 디자인, 뭐 컬러리스트, 뭐 컴퓨터 그래픽스 운영기능사, 뭐 요 정도의 이야기를, 디자인과 관련된 과목의 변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적용 시점 자체는 25년, 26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 컬러리스트와 시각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보겠는데, 특히 이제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는 변경이 됐죠. 자, 시각 디자인 기사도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근데 개정 시점은 2026년 언제? 1월 1일이니까 내년 25년까지는 시각 디자인 기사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뭐 변하는 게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는 이미 변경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컬러리스트 관련해서 변경된 걸 보면 컬러리스트 마찬가지로 이렇게 변경이 될 거예요. 자, 필기, 특히 실기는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요. 보통 이제 필기가 변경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6년 1월 1일이니까 뭐 직접적으로 당장 내년에는 관련이 없겠죠. 자, 근데 반면에 컴퓨터 그래픽스 운영기능사라는 자격증이 있거든요. 컴퓨터 그래픽스 운영기능사 자격증은 변경이 됩니다. 언제부터? 25년 1월 1일부터 변경이 됩니다. 이름도 바뀌어요. 컴퓨터 그래픽스 운영기능사에서 컴퓨터 그래픽 기능사라는 시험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실기 부분은 크게 변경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는 이미 변경이 됐거든요. 근데 필기는 바뀌었지만 실기는 그대로 기존 시험과 동일하게 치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컬러리스트나 뭐 컴퓨터 그래픽 기능사로 변한다 그랬죠. 시험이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봅니다. 자, 이제 과목들이 바뀐다고 돼 있는데, 특히 이제 시각 디자인부터 한번 볼까요? 자, 시각 디자인 그 과목을 보겠습니다. 현재 기사는요, 시각디자인론, 조형심리학, 광고학, 색채학 이렇게 5과목인데 이렇게 4과목으로 바뀝니다. 시각디자인 기획, 전략, 제작, 관리. 그리고 시각디자인 계획 및 실무가 시각디자인 실무 이렇게 바뀌는데 실무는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존의 100문제에서 몇 문제? 80문제로 변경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컴퓨터 그래픽스, 자, 컬러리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컬러리스트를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기사, 산업기사가 있는데 둘 다 똑같아요. 색채 디자인 계획, 전략, 조색 및 관리, 색채 디자인 제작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자, 컴퓨터 그래픽스 운영 기능사, 컴퓨터 그래픽스 기능사도 마찬가지 바뀝니다. 필기시험이 이름도 바뀌죠. 여기 보시면은 웹디자인 기능사도 웹디자인 개발 기능사로 바뀌고요. 컴퓨터 그래픽스 운영 기능사는 컴퓨터 그래픽 기능사라고 이름이 변경됩니다. 자, 그 다음에 컴퓨터 그래픽 기능사 시험은 이렇게 산업디자인 일반, 색채 및 도법, 디자인 재료, 컴퓨터 그래픽스라는 네 과목에서 시각디자인 일반에서 컴퓨터 그래픽 이렇게 두 과목으로 바뀌는데 문제 문항수는 60문제가 동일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험이 변경이 된다라고 공지가 이번에 되어 있어요. 공지가 되어 있는데 언제부터 컴퓨터 그래픽스 기능사는 25년부터, 그 다음에 컬러리스트 기사와 산업기사는 26년부터 변경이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뭐 상관이 없겠죠. 컴퓨터 컬러 시각디자인 기사도 26년부터니까 내년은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필기는 시각디자인 산업기사는 이미 변경됐죠. 예, 변경됐고 이미 교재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시험이 왜 바뀌는가? 이렇게 바뀌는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나라에는요, 이제 우리 사이트, 이제, 큐넷이라는 사이트도 있죠. 이렇게 우리 큐넷이 있고요. 그 다음에 NCS라는 게 있어요. NCS. 인터넷 들어가서, NCS라고 해서, NCS 가시면 국가직무능력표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나라에 기본적으로 이 그 다양한 직무들이 있겠죠. 이렇게 산업관리부터 쭉 이런 것들에 대한 직종을 선정하고, 거기에 우리 뭐야, 문화예술 디자인 방송 분야에서도 디자인 분야에서 디자인 가시면 시각 디자인부터 해서 쭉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색채 디자인도 있죠. 이렇게 보시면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해야 공부를 우리가 이제 교육을 하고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다 한마디로 보면은 이제 법은 아니에요. 표준을 정해주는 겁니다. 우리 KS처럼 이제부터 색채 디자인 관련해서의 직무는 이렇게 교육을 하자라고 한마디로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규칙을 정해놓은 겁니다. 표준을 정해놓은 거죠. 이렇게. 그래서 모든 교육은요, 무엇을 기반으로 한다? 이 NCS를 기반으로 해서 교육을 해야 합니다. 대학도 그렇고 뭐 이 직무 교육하는 모든 곳에서는 이 NCS를 기반으로 해서 강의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기존에 있었던 그런 과목들은 이 NCS의 어떤 체계와는 좀 거리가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NCS에 있는 이 체계를 가지고 과목을 새로 이렇게 변경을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렇다면 선생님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물론 이제 제가 또 책을 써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겠지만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가 변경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한다면 시각 디자인 산업기사 시험 자체가 지금 꽤 오래됐잖아요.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들이 그대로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크게 변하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나와 있는 교재에 나와 있는 이렇게 시각 디자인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과목들이 있어요. 뭐 프레젠테이션, 뭐 이렇게 뭐 research, visual ideation 이렇게 제목들은 바뀌었지만 <clears throat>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이 기존에 있었던 그 내용과 거의 동일하게 다 들어가 있는 것들입니다. 근데 그 내용들이 그대로 나오는데 그 제목만 이렇게 바뀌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부는 어떻게 준비하느냐 그러면 기존에 있던 책으로 공부하시고, 그리고 이제 문제도 CBS 방식, 그러니까 컴퓨터 by CBT 방식이죠. CBS가 아니고 CBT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화면을 보고 시험을 보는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에 그 기출 문제가 이렇게 뭐예요, 그 제공이 되지 않죠. 그래서 지금은 거의 문제은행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왔었던 기출문제를 위주로, 물론 새로운 문제들도 조금씩 출현하지만 대부분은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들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필기 교재는 기존에 있던 교재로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 커리큘럼만 바뀌었지 내용적인 부분은 거의 대부분 나옵니다. 물론 새로 추가된 어떤 과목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의 것들이 출제가 되긴 되지만 충분히 60점 정도는 맞을 수 있는 정도의 그 문제들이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바뀌었지만 거의 비슷한 문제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항상 시험은 큐넷에 가셔서 우리 사이트에 가시면 큐넷이라는 사이트가 있죠. 이제 큐넷 사이트 이제 우리 자격증 시험에 관련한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대부분 기존의 형태와는 완전 많이 바뀌었습니다. 시험 그 사이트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 항상 우리 그 공지사항을 좀 보시면 되는데, 공지사항에 보시면은 이렇게 매번 이렇게 바뀌는 것에 대한 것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2025년부터 변경됐다, 자격 제목 안내 이렇게 나오죠. 여기 보시면 여기서 다운을 받아서 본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시험에 관련한 내용들은요, 우리 보시면은 자격정보에 가시면, 자격정보를 보시면 여기 국가 자격 종목별 상세 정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우리 아까 봤던 것과 비슷하죠. 직무 분야에서 여기 디자인 분야, 이게 NCS입니다. 거기에 디자인 가시면 요 안에서 여러분들이 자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디자인 산업기사 이렇게 치면 관련해서 이렇게 자료들이 나오게 되죠. 시험 일정이라든가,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도 이렇게 다 공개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시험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바뀌는 거에 대한 부분도 다 되어 있고요. 얘를 지정하면 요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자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변경했지만 겁먹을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은 실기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 필기는 내용은 거의 똑같다. 거의 한 보니까 80% 이상은 동일합니다. 한 20% 정도만 약간 변경이 되는데 그 부분도 뭐 그렇게 부담스러운 부분은 아니다. 예, 그래서 물론 제가 컬러도 그렇고 시각도 그렇고 컴퓨터 그래픽도 그렇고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좀 고생을 하겠죠. 왜냐면 다시 책을 써야 되고 또 녹화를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힘이 들겠지만 어쨌든 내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예, 그래서 겁먹을 필요 없다. 예, 그리고 뭐 시험 관련해서 변경은 이제 26년, 25년인데 뭐 이번 연도 우리 시각 산업기사는 이미 변경돼서 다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시각기사와 컬러 산업기사 기능사는 언제부터? 26년부터 변경되니까 25년까지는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하시면 되겠다. 그러나 26년부터는 이렇게 시험이 변경될 수 있으니까 뭐 겁먹을 필요 없지만 25년도에 이왕이면 시험을 합격해 놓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이렇게 새로 시험이 바뀐다라는 내용이 있길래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녹화를 해봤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내년 25년도 우리 자격시험, 특히 시각, 컬러, 컴퓨터 그래픽스 기능사 시험도 선생님과 함께 준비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